오빠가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직접 하면 되지. 친구들 껴서 분명히 하지 말라 했어.
친구들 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난 들었던 얘기를 해주는 거야.
들었던 얘기를 해줄 수 있지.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럼 나도 최근에 들었던 얘기를 해줄까? 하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오빠는 기분이 어떨 것 같아?
아니 이게 참 어이.
나 오빠 친구들이 오빠에 대해서 엄청 심하게 얘기한 거 다 참고 있거든? 그럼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빨리 도망가라. 오빠한테서. 오빠이 낳은 거 자체가 잘못이다.
아.
친구들이?
이런 얘기 들었다는 거 하나하나 다 여- 말해줄까? 오빠 지금 이렇게 잠깐 들은 것도 기분이 어때? 누가 얘기했을까? 그 얘기 자체도 충격적일 텐데.
울어요?
덕선이 이거 너 아, 왜?
아니, 이거 아니 되겠냐고.
아 진짜.
뭐야?
뭐야?
첫 번째 빠따.
뭐 집, 집에 피씨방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?
집에 데리고 왔다고 친구들을?
아니 아니 이거 두 번째 빠따 나야.
집 피씨방.
어?
아 뭐해?
뭐가?
진짜. 아 브론즈는 좀 저를 가자.
애들은 뭐 나가서 놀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일단은 와이프한테도 연락이 많이 와 있으니 일단 집으로 가자 얘기를 한, 하게 되었어요.
놀자고 하니까.
네이버 네이버. 여기가
지금 전기세를 못 내고 지금 다 밀려있는데 공과금이 밀려가지고 저기 와서 저기 지금 전기 안 들어?
뭐지? 뭘 보는데? 어머!
아, 저렇게 되는구나.
안녕하세요.
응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겠다.
헛웃음이죠.
친구들
아, 애기. 냄새 나.
동공 지진.
치워 이 새끼야.
아내가 해탈하겠다.
애기.
얼었네, 얼었어. <laughs> 너무
와이프의 표정을 딱 보는 순간 난 이제 죽었구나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아.
짠하다. 안절부절, 안절부절. 이럴 거면서 왜 그랬을까?
아.
왜 데리고 왔는데?
할 말이 없지 뭐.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.
그냥 친구랑 더 있고 싶은 거지.
근데 아프다 했잖아.
그, 그치.
아프다고?
몸이 안 좋은가 보다.
오빠, 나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약 좀 사다 줄 수 있을까?
어, 왜? 배가 아프다고? 알았어.
음.
아, 진짜 힘들겠다.
심지어 아픈 아내를 있는데 집에서 친구를 데려온다는 게 말이 되냐고. 아, 속타.
나가, 나가서 놀아.
뭔데?
야, 뭐, 야.
다 왔어. 오. 야. 그래도.
이야, 참.
아, 미워할 수만은 없는. <laughs> 아, 진짜.
알았어, 알았으니까 나가서 놀아.
응.
아우, 뒷골이야. 아우.
일단 제가 전화로 아프다고도 얘기를 했고 약을 사다 달라고 한 걸 알아서 저를 신경 써줄 줄 알았는데 어떻게 저렇게까지 행동하지? 진짜 대단하다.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대단하다 진짜.
일단 약은 전달해주자 하고 약을 전달해줬는데 일단 나가 이래가지고 저는 또 아, 일단 나가야겠다 하고서 <laughs> 나간 그런 느낌이었죠.
이제 친구들한테 집에 가라 해야지.
어, 오늘 나는 안 될 것 같아.
음.
그렇게 얘기해.
이제 가야 돼, 너희들.
어, 그건 아니야.
어, 일단은 나가 있으라고 했으니 친구들이랑 있는 시간은 친구들한테 좀 신경을 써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.
포인트가 진짜 포인트가 잘못.
입, 입된 날 언제야? 그냥 가. <laughs> 제발 군대로 가.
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랍스타? 나 아무거나.
아, 상관없어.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김치전 먹자.
가시죠, 김치전으로.
김치전 해주면 될 것 같아.
김치전이 간단하니? 어?
어, 어이가 없네.
김치전.
우리 화나게 하려고 일부러 이러는 건가? <laughs> 아이, 진짜.
옷 갈아입든지 씻든지 둘 중에 하나 하고 있어.
왜 어떻게 저럴 수 있어?
하숙집 주인이니까.
아, 포탑 때리지 마. 때려야지. 평화롭게 가자, 평화롭게.
저걸 또 하고 있어, 김치전을?
아, 진짜.
일단 일을 끝나고 온 것도 맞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노는데 괜히 앞에서 너무 눈치 보면서 뭐라 하면 저희 남편도 같이 눈치를 볼 거고 그렇게 쌓여지는 분위기도 싫고 기죽을까 봐 그냥 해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남편 체면을 세워주려고 저렇게 한다고요? 김치를 갖다 집어 던져야지.
김치 싸대기.
김치전을 왜 해줘?
<laughs> 그 김치 싸대기.
아, 이 사람이 자기 힘, 팔자를 힘들게 하네.
근데 문제는 오래 못 가요. 저거 쌓이거든요.
그렇죠.
음.
맞아요. 오래 못 갈 것 같아.
오래 못 가요.
그러니까 아내가 너무 착해.
야, 나 이거 부서져. 어느새 하고 있네, 자기도.
남편이 기가 죽는 게 아니라 기죽은 척을 하는 것 같아.
나이스.
먹을 거 없어, 먹을 거? 아, 젤리 있다, 젤리.
아.
젤리 먹어야지.
김치전 안 먹어?
응?
김치전.
그 전에 배고파서.
아, 엄마 어떡하니. 너무 힘들겠다. 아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민지 씨, 감사합니다.
미쳐버리겠다. 나 저 김치전 먹는 모습 못 볼 것 같은데 열받아갖고 나 진짜.
어, 난 그 피곤하다.
음. 야, 태야, 넌 진짜 복 받았다, 복 받았어.
부럽다, 야.
애 울어, 애 깼어 또. 시끄럽게 울고 떠드니까 애가 깨지.
있는 줄 알았는데 없었네.
그랬죠, 그랬죠, 그랬죠.
아이고, 안 됐다, 안 됐어. 아유.
내가 없었는데. 옛날처럼.
아, 아내는 허리가 부서져라 애기 보고 집안일 하는데.
봐봐, 뼈밖에 안 남았잖아.
진짜 힘들어서 그런 거야.
힘들어서 그러는 거야.
친구들을 데려온 것까지 참고 있었는데 그 늦은 시간에는 아기가 자야 될 시간인데 그런 작은 신경 하나로 인해서 제가 오빠한테 너무 서운한 감정들이 많이 생겼고 왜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거지?
그래.
싶어서 되게 기분이 안 좋았어요.
나 이제 아휴.
이제야 눈치를 좀 챈 거야?
심각하다.
평소엔 민지도 제 친구들이랑 친해서 오면 다 같이 놀았는데
아프다 그랬잖아.
오늘은 아무 말 없이 방에 들어가는 거 보고 아차 싶었어요.
아, 빠빠 치워.
잠거나 담거나. 원래 물도 좀 해놔야 돼.
가자, 빨리. 야, 너도, 너도 나가, 너도 나가. 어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내 빨리 출근해야 돼, 출근.
난 아까 솔직히 지금 너무 화가 나요. 그 집에 와서 그렇게 와이프 아프다는데 끌고 들어와서 게임하고 당장 웃고 즐거운 친구들이라지만 솔직히 내 코가 석자인데 거기는 뭐 결혼 안 한 총각들이라도 여기는 가정이 있고 아기가 있는데 그 밤에 들어와서 게임을 하고 그렇게 놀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
가장인데.
거기 왜 그러고 있어?
용건 오빠는?
데려다 줬지. 오늘 본가에서 잔다 그래서.
혼자 봐.
이제 조용해지는구나.
대화를 해봐야 되겠다.
친구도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솔직히 가족이 먼저지 친구가 먼저는 아니잖아. 근데 맨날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그렇고 솔직히 오빠가 그렇게 행동할 때마다 내 기분이 좋지는 않아.
그건 오빠가 미안하지.
하, 미안한데 왜 그럴까?
오빠 귀 얇고 착한 성격 때문에 솔직히 오빠도 손해 많이 봐서 내가 말 안 해도 알겠지만 우리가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얼마 안 지났잖아, 아직은.
그 얘기?
지금 고작 해봤자 이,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내가 아직 오빠를 신뢰하기에는 오빠 행동이 아닌 것 같아.
무슨 얘기야?
지금 연애 기간부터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다짐했던 그 모든 것들이 너무 자주 깨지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저한테 실망을 너무 많이 안겨줬기 때문에 그 일 년이라는 시간을 주겠다 얘기를 했고, 만약에 오빠가 그 일 년을 지켜본 결과 아무것도 바뀐 게 없다면 이제는 정말 그 이혼이라는 생각을 하려고 얘기한 것 같아요.
어. 아까 그 일 년이 그거구나. 이혼 숙려기간 같은 거네, 일종의.
근데 진짜로 일 년이 지났는데 안 바뀌면
네.
정말 끝낼 거예요?
네.
어, 심각한 상황이야.
만약에 이렇게 비슷하게 그냥 일 년이 그렇게 지나가 버리면 내가 오빠한테 말한 대로 일 년 뒤에는 그렇게 될 것 같아.
음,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. 어.
어, 되게 심각한 거네.
그러니까 이혼까지 생각했으니.
아휴, 많이 참았던 거네.
언제까지 친구 친구 거릴 거고 언제까지 남 생각만 할 거야.
해명이라면 해명이고 오빠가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하고. 나 계속 연태까지 얘기했잖아.
서운한 걸 나한테 얘기하면 내 서운한 얘기를 듣다 말고 너 얘기를 한다?
응?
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말한 것들 속에서 하나라도 너가 반박할 게 있다면 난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. 주변 지인들한테 다 물어봐도 돼. 애들도 다 그렇게 나한테 대답을 했으니까. 왠 줄 알아?
애들이.
애들이
왜 이 이야기의 책임을 친구에게 넘겨요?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한대. 비겁한 겁니다.
너무 황당하지 저런 얘기는.
내가 이거에 대해서는 불과 며칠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오빠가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직접 하면 되지 친구들 껴서 분명히 하지 말라 했어.
친구들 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난 들었던 얘기를 해주는 거야.
들었던 얘기를 해줄 수 있지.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럼 나도 최근에 들었던 얘기를 해줄까? 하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오빠는 기분이 어떨 것 같아?
아니 이게 참 어이.
나 오빠 친구들이 오빠에 대해서 엄청 심하게 얘기한 거 다 참고 있거든? 그럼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빨리 도망가라. 오빠한테서. 오빠이 낳은 거 자체가 잘못이다.
아.
친구들이?
이런 얘기 들었다는 거 하나하나 다 여- 말해줄까? 오빠 지금 이렇게 잠깐 들은 것도 기분이 어때? 누가 얘기했을까? 그 얘기 자체도 충격적일 텐데.
울어요?
아, 저 눈물의 의미가 뭘까요? 미안함인 걸까? 뭐 억울함인 걸까?
여러 가지 생각이 들겠죠.
속상함인 걸까? 뭘까? 음... 나는 아내가 울어야 될 상황 같은데.
정말 하늘이 진짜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내 친구들이 이런 얘기를 했었구나에 대한 충격이 좀 컸었고요. 주변 사람들마저도 이런 남편이라고 보는데 정말 내가 이랬, 그런 사람이었었나 싶었어요.
일 년의 시간을 준다 해도 바뀔 수 있을까? 잘 모르겠어요.
아이고.
근데 아직 마음이 안 풀렸나 봐.
어?
뭐야?
음, 자.
아, 갑자기 또 육아를 하는 거야?
근데 아내한테 잘 보이려고.
그 상황이 있고 나서 저희가 그냥 잤잖아요.
음.
그렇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민지 <laughs> 눈치를 되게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.
잘 해결해 갔으면 좋겠는데.
음,
민찬이가 먹을 거 잘 먹나 보다.
너 거 아닌데. 넌 분유 먹어.
어제는 다 흘렸는데 오늘은 잘 타려나?
오늘은 잘하겠죠. 어제 연습했으니까.
아, 유산균 다.
비타민도 챙기고.
어, 맘마 달라고.
어유, 잘하네. 음.
음, 잘 먹네. 어?
어? 어?
하루 만에 이렇게 달라진다고?
아, 약간 못 믿어온데 <laughs> 지금?
사람 잘 안 바뀌는데.
그러게.
이렇게라도 해야 민지가 조금이라도 기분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. 그래가지고 집안일이나 민찬이 케어를 좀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
잘했네.
음, 그래도 노력하네. 아이고. 어? 뭐야?
빨래.
아!
어, 집에 세탁기가 없나요?
아이가 많이 어리다 보니까 저희 옷이랑 또 섞어서 이제 빨래를 하다 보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옷 같은 경우는 빨래방 가서 빨래를 하고 있습니다.
아.
아유, 빨래를 좀 할 줄 아네.
어제 그 사람 아니에요?
빨래를.
집에서 같이 사는 친구죠. 예.
아, 그 친구.
용근이가 저희 집에 지금은 같이 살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민지에 대해서도 저에 대해서도 잘 아는 친구가 용근이기 때문에 시간 좀 내달라고 부탁했죠.
음. 이 친구가 좀 객관적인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?
너 어제 많이 혼났어?
나?
어.
혼난 수준이 아니야. 역대급이야, 역대급.
어제 역대급?
어,
잔소리로 안 끝나고?
잔소리라고 치, 칭할 수가 없지, 이건. 어.
그렇구만.
그냥 어제 그런 얘기들을 를 듣고 든 생각이 나에 대한 신뢰감이 전보다 많이 떨어졌다는 거.
애들이 부탁하는 건 거절하지도 못하고 내가 또 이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하다가 그만두고 그랬었잖아.
왜 거절을 잘 못하는 거야? 좀 궁금하긴 하네.
나는 가족보다 친구한테 더 의지를 많이 했었거든.
옛날부터?
어릴 때, 중학교 때지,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막 운동장에서 놀고 있었거든. 근데 그때 그 친구랑 주먹 다짐을 하게 됐어. 운동장 한 복판에서.
왜?
무슨 얘기지?
근데 이제 그 싸움에서는 제가 졌죠. 지고 나서 저는 왕따를 당했었고.
아, 진짜?
아, 학교 폭력이 있었구나. 사정이 있었네.
그러다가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들어섰을 무렵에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랑 이혼을 하시고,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인식이나 시선이 되게 저한테는 너무 부담감이 컸었죠.
음.
제가 살을 빼고 난 뒤로 친구들이 저한테 다가왔었는데
음.
제가 잘 몰랐던 친구들도 저랑 친해지려고 막 다가오고, 그래서 그 친구들을 놓치고 싶지 않았었고.
가장 힘들고 외로울 때 친구들이 다가와줘서.
그러다 보니까 부탁을 계속 들어줬던 것 같아요.
그럴 수 있겠다. 음.
나는 일을 하고 온 거예요?
네.
일하고 왔어요?
네.
음.
뭐 케이크 하나 사갖고 왔는데?
음, 아내 마음 풀어주려고.
나와봐. 할 말 있어.
뭔 할 말.
나와봐.
이제 진심으로 반성하나?
생일이었나?
생일?
이게 뭔 일이래? 이런 표정으로. 뭔데, 뭔데?
오.
아이고, 뭐야. <laughs>
야, 귀엽다.
어, 싫지 않아, 싫지 않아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가운데 뽑아봐.
가운데?
응.
이거?
응.
약간 효도 케이크 아니야?
뭐야?
뭐야 또?
어? 아, 돈이 나와?
저거 부모님한테 선물 많이 하는데.
이거 뭐야?
어? 그래도 다 노란색인데요?
어.
안 멈춰, 돈이. <laughs> 뭐지?
돈의 힘이 그렇습니다.
아, 그럼요. 바로 뭐 아, 아프다가도 안 아프지.
그냥 안 끊겼으면 좋겠는데?
제가 지금 백사십 정도 받았는데 어찌됐건 제가 처음 이제 일을 해서 첫 월급을 탄 거다 보니만큼 민지한테 좀 특별하게 제 월급을 좀 가져다 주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.
음. 잘했네.
아유, 아유, 아유.
야, 잘했다. 예.
민지와 민찬이를 정말 일 순위로 생각을 하는데 내가 해왔던 행동들이나 민지가 했던 말들 다 돌이켜보면 나한테는 친구가 더 중요했었던 거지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미안해.
음, 그래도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모습 좋네요.
예.
앞으로 일을 꾸준히 하면서 빚에 관한 것도 계획을 잡고
좋아, 좋아.
너가 믿을 수 있도록 오빠가 좀 더 많이 노력할게.
이 말이 무게감 있게 정말 실천되면 좋겠다.
화해하자 우리.
꾸준히 노력하면 돼요.
좋다, 좋아.
어.
어. 그동안 이렇게 바뀐다는 사람들 잘 안 믿었는데 여기는 바뀔 수 있을 것 같아.
음, 음.
이 부분은. 어.
희망이 보여요.
예.
근데 이제 정말 현실을 직시하고 정신을 차려야 돼. 왜냐면 그 누구도 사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해결해 주지도 않고, 그리고 지나고 나면 땅 치고 후회하면 진짜 이렇게 살면 안 돼. 진짜 친구는 내 와이프랑 내 애니까.